저희가 말이죠. 이제 냉면을 좀 열 개로 여러분 앉은 자리에 나눠드리는 요 시간도 그냥 보내면 안 되잖아요. 우리 또 주말 예능의 자존심이기 때문에 우리 어, 김범 씨가 오분의 일 초를 원했어요.
자존심인가요? 몰랐네요. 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 여러분?
아, 좋다, 좋다, 좋다. 여덟 개 보는지 한번요.
자, 김범의 여덟 개 챌린지.
이거 좋다.
오분의 일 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줄로 갈게요. 솔직히 집에서 몇 개까지 최대 본 적이 있다고?
저 여덟 개.
여덟 개. 기본이 일단 여덟 개다.
아, 기본이 아니라 막 여덟 개까지.
최대 여덟 개 본 적 있다.
동공천재 김범이냐 아니면 허언증 김범이냐.
그러면
그럼 저희도 할까요, 그러면?
그래 그래. 해보자. 우리 비빔 먹을 사람 손 들어봐. 없지?
어, 그럼 여기서 해서 많이 맞춘 사람으로 해서 고르게 하시죠.
많이 맞춘 사람이 어,
여기서 많이 맞춘 순으로 해서.
와, 그럼 또 그럼 또 그럼 또 얘기가 달라지지.
근데 여러분들 다 같이 두 번째 줄에 글자 양을 누가 더 많이 맞추냐?
얘기가 달라지지.
김범은 혼자만의 싸움. 나머지 멤버는 물이냐 냉면이냐.
물이냐 냉면 진짜.
진짜. 갑니다. 시작. 됐습니다.
아, 이거는
네.
말이 안 되는데.
자, 안 됐어. 안 됐어. 자, 김범 씨 뭔가 사고가 난 것 같고요. 일단은 입장해 주시고.
예.
먼저 놀토 멤버 중에 일 등이 있습니다.
다 써주세요.
나래양 파스 오픈.
소는 음 손.
클래스가 다르죠.
여섯 글자를 본다고?
와, 나래양이 대박이다.
어? 이렇게 봤다고?
에이.
되게 특이하게 봤다.
세 글자가 있어 일단?
네, 소로소는.
소로노
소소 소로는.
소름는
소름 소가는.
야, 너 가는은 마지막에 쓰면 빼야지.
아니라니까.
정답이잖아, 정답. 소오오름인데.
자,
공감하셨어요.
어, 나랑 비슷하네.
소
자, 오케이. 측정이 됐고 데이터에 들어왔고요.
이제 여덟 글자.
여러분, 여덟 글자의 신화. 이게 정답, 여러분, 이게 정답이에요.
이걸 채점하면 되는 거죠, 지금?
그럼요. 김범 씨의 파스 오픈!
채점해야겠다. 소소로.
여섯 글자를 썼습니다. 이 름인가요?
저는 앞에 네 글자는 정확해요. 이 모름인 것 같은데 그건 정확하게 못 봐서.
많이 마시면 원샷 보여 주세요. 동체 시력이 가장 뛰어난 멤버는?
넌 아니야.
오! 오! 오!
오, 진짜?
진짜 독수리다.
오!
와, 진짜?
진짜 독수리다. 인간 독수리.
인간 독수리. 우와.
다섯 개로 일 등.
다섯 개.
다섯 개를 맞췄습니다.
와. 아니, 근데 신동엽 씨도 다섯 개 쓰셨는데.
다 틀렸어. 아, 예.
아니, 봐봐, 우리가 보면 안 돼?
자, 두 번째 줄 공개합니다.
와, 대박.
소소로 소는 는, 름는 A.
하나가 있고 름이었어.
소소로 소는 는, 름는 A.
하나가 있고 름이었어.
소소로 소는까지.
난 정확하게 썼네.
그리고 요 실력으로 물이냐 비빔이냐가 정리가 되니까 자, 일 등
전 물.
물. 오케이.
형 여덟.
이 등 나래, 동욱, 해리, 피오, 동현인데 다섯 명입니다.
비빔인데.
어, 나래 비빔. 동욱 씨는요?
물.
물. 해리.
물.
물. 피오.
물.
물. 동현.
물.
오케이, 끝.
동엽은 없, 없어요, 거기?
물은 끝났어요.
꼴찌가 누구예요?
그리고 물이 없어요.
그러면은 저 그냥 밥 주세요, 밥.
아, 또 왜 그래요?
물 좀 주세요. 물, 물, 물 좀 주세요.
물 드려.
제가 제가 비빔 먹을게요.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괜찮아요.
아, 전혀, 전혀.
김범.
전혀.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로.
잘 보는데 인성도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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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정말 참 선배다. 참 선배 동엽이 형은.
그러니까.
우리 범이가 또 제 고등학교 후배라.
네.
학연지연까지.
학연지연.
자, 물 손 드세요. 물, 물 손 드세요. 물 손 드세요.
결국 물을 드시네요.
물로.
형 결국 먹어?
물을 드세요.
범이야, 고마워.
아니.
아.